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요. 한 증권사에서 나온 롯데관광개발 실적 분석 리포트입니다. 최근 실적 발표 후에 나온 분석이라서 시장 관심도 꽤 높은 것 같고요. 특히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서 좀 흥미로운 시각들이 담겨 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주목할 만한 내용들이 좀 있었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리포트가 뭘 핵심적으로 보고 있는지 그 데이터랑 분석 내용을 좀 깊이 있게 들여다보고요. 이걸 바탕으로 제시하는 투자 관점까지 한번 파악해보는 걸 목표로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근데 딱 시작부터 눈길을 끄는 게 보통은 카지노 업계에서 9월은 비수기다 이렇게 보잖아요. 근데 오히려 9월에 역대 최고 실적을 기록했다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좀 신기한데 리포트 내용을 보면서 자세히 파고들어보죠.
네, 그 부분이 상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리포트를 보니까 9월 한 달 동안에요. 방문객 수가 5만 9천 명 정도, 5만 9,050명, 그리고 카지노의 핵심 지표라고 할 수 있는 드롭액, 이게 2,933억 원, 또 이걸 바탕으로 한 순매출액이 529억 원에 달했다고 합니다.
네.
이 세 가지 지표 전부 다 월간 기준으로 역대 최고치라는 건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성수기도 아닌데 이런 기록적인 숫자가 나왔다는 게 상당히 이례적으로 보입니다.
네, 맞습니다. 특히 여기서 좀 주목해야 할 부분은 방문객 한 명당 지출하는 금액, 그러니까 1인당 드롭액의 변화인데요.
아, 개개인이 쓰는 돈요?
네, 이 리포트 데이터를 보면 지난 1월에는 1인당 드롭액이 한 407만 원 정도였어요. 근데 9월에는 이게 497만 원까지 꽤 큰 폭으로 증가했습니다.
와, 거의 100만 원 가까이 늘었네요.
그렇죠. 방문객 수 자체도 중요하지만 이 개별 방문객의 씀씀이가 커졌다는 건 뭐랄까 질적인 성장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죠. 아, 그리고 여기서 드롭액이라는 게 뭔지 간단히 말씀드리면 고객들이 게임하려고 칩으로 바꾼 총 금액이거든요. 이게 카지노 매출의 기반이 되는 아주 중요한 지표입니다.
그렇군요. 방문객 수도 늘었지만 한 사람 한 사람이 쓰는 돈 자체가 늘었다. 리포트에서는 이 드롭액 증가 원인을 뭐라고 분석하고 있나요? 뭐 특별한 이유가 있었을까요?
리포트는 그 배경으로 카지노 운영 정책의 변화를 좀 꼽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이제 테이블당 최소 베팅 금액, minimum bet이라고 하죠. 그리고 최대 베팅 금액, maximum bet. 이걸 상향 조정한 것이 좀 주요했을 거다. 이렇게 분석을 해요.
아, 베팅 금액 한도를 올린 거군요.
네. 이런 정책 조정이 그 소위 말하는 고액 베팅을 선호하는 VIP 고객들, 이분들의 지출을 늘리는데 좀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 이런 해석이죠. 그러니까 정책 변화가 실제 숫자로 증명된 사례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아하, 정책 변경이 그냥 시도에 그친 게 아니라 진짜 실질적인 효과로 이어진 셈이네요. 리포트 분석대로라면 9월의 이례적인 실적은 그냥 운이 좋았다기보다는 어떤 내부적인 변화의 결과로 볼 수 있겠군요.
맞습니다. 리포트의 논조가 딱 그런 방향입니다.
그리고 이런 추세라면 제주 드림타워 카지노는 이제 전통적인 비수기 개념이 좀 희미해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비수기가 없다.
그렇죠. 적어도 이 리포트 분석상으로는요. 9월 실적만 보면 거의 뭐 계절적 요인을 안 타는 것처럼 보일 정도니까요. 연중 꾸준한 실적을 낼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되고 있다. 뭐 이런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하는 것 같습니다.
9월 한 달만 해도 이 정도인데 그럼 이게 포함된 3분기 전체 실적, 여기에 대한 리포트 전망은 어떻습니까? 이 좋은 흐름이 계속 이어질 걸로 보나요?
네, 리포트는 아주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3분기 전체로도 이어졌을 거다, 이렇게요. 3분기 석 달 동안 카지노에서만 매출이 한 1,393억 원 정도 이걸로 추정을 하는데요. 이걸 바탕으로 호텔이나 다른 부분 실적까지 다 합쳐서 롯데관광개발 전체 3분기 연결 영업이익은 400억 원 중후반대 이 정도에 달할 것이다, 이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400억 중후반대요? 와.
네, 이게 시장 기대치를 아마 넘어설 수 있는 상당히 강력한 수준의 실적 전망치입니다.
정말 인상적인데요. 리포트는 그럼 이런 실적 호조가 그냥 단기적인 현상은 아니라고 보는 건가요? 계속 성장할 가능성에 대해서는 어떻게 분석하고 있습니까?
이 리포트에서 좀 흥미로운 지점 중 하나가 바로 그 부분인 것 같아요. 단순히 한 분기 실적이 좋아졌다 이걸 넘어서 앞으로도 계속 성장할 수 있는 어떤 발판이 마련되고 있다. 이걸 좀 강조하는 것 같습니다. 리포트가 분석하는 성장 동력들을 보면 그 이유를 좀 짐작할 수 있거든요.
어떤 성장 동력들을 구체적으로 짚어주고 있나요?
우선 아까 말씀드린 1인당 드롭액 증가 추세, 이게 계속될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고요. 또 꾸준히 방문객 수가 늘어나는 것도 당연히 중요한 동력이죠.
네네.
그리고 단순히 숫자가 늘어나는 것뿐만 아니라 카지노 멤버십 회원 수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다는 점도 아주 긍정적으로 평가합니다. 리포트에 따르면 9월 말 기준으로 멤버십 회원 수가 10만 9천 명, 거의 11만 명에 가깝고요. 월 평균으로 보면 5천 명 이상씩 순증하고 있다고 해요.
와, 월 5천 명씩이나요?
네, 그러니까 충성도 높은 고객 기반이 계속 확대되고 있다. 이런 의미로 해석할 수 있겠죠?
방문객의 양적 성장, 그리고 질적 성장이 동시에 일어나고 있다. 이런 분석이군요. 멤버십 회원 증가는 재방문율이나 충성도 면에서 진짜 중요한 지표가 될 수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호텔 운영과의 시너지 효과도 언급하고 있어요. 제주 드림타워가 호텔이랑 카지노가 결합된 복합 리조트잖아요.
그렇죠.
근데 전체 호텔 객실 중에서 카지노 이용 고객이 사용하는 객실 수가 늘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리포트는 3분기 동안 카지노 고객이 평균적으로 매일 800개 정도의 객실을 사용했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거든요.
매일 800객실이요? 상당하네요.
네, 이게 뭐냐면 카지노가 호텔의 안정적인 객실 판매에도 기여를 하고 있다는 뜻이고요. 반대로 호텔의 그 집객력이 카지노로 이어지는 그런 선순환 구조가 강화되고 있다. 이걸 시사하는 거죠.
아, 여러 요소들이 서로 맞물려서 시너지를 내고 있다. 이런 그림이네요.
진짜 톱니바퀴가 잘 맞물려 돌아가는 그런 느낌입니다. 리포트에서 또 주목하는 성장 전략 같은 게 있을까요?
네, 신규 고객 유치 전략에 대한 분석이 좀 눈에 띕니다. 리포트에 따르면 회사가 한 120명 이상의 마카오 현지 BD를 통해서 신규 고객을 아주 적극적으로 유치하고 있다, 이렇게 나와요.
BD요? 그게 뭔가요?
여기서 BD는 아마 비즈니스 개발자, 비즈니스 디벨로퍼를 의미하는 걸로 보이는데요. 쉽게 말하면 현지에서 고객을 모집해오는 전문 에이전트나 마케터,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하, 현지 마케터.
네, 이분들을 통해서 꾸준히 새로운 큰손 고객들을 계속 유입시키고 있다는 거고요. 리포트는 이런 BD 네트워크가 앞으로 더 확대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전망하고 있습니다.
마카오 현지 네트워크를 활용한 공격적인 마케팅 전략이군요. 기존 고객 관리도 중요하지만 새로운 시장, 특히 구매력 높은 고객층을 공략하려는 의도로 읽힙니다. 이것이 장기적인 성장에 중요한 동력이 될 것이다. 이렇게 리포트는 보는 거고요.
정확합니다. 안정적인 기존 고객 기반 위에다가 계속해서 새로운 수요를 만들어내는 능력, 이게 카지노 산업에서는 아주 중요하거든요. 리포트는 롯데관광개발이 이 부분에서 좀 가시적인 성과를 내고 있고 향후 성장 잠재력도 크다, 이렇게 평가하는 걸로 해석됩니다. 이건 단순히 단기 실적 개선을 넘어서 장기적인 경쟁력 확보 차원에서도 꽤 의미 있는 부분이죠.
알겠습니다. 정말 견조한 실적에다가 다각적인 성장 동력 분석까지 잘 살펴봤는데요. 그렇다면 이 리포트는 이런 분석을 바탕으로 앞으로의 전망이나 투자에 대해서는 어떤 의견을 내놓고 있습니까?
네, 전망도 아주 밝게 보고 있습니다.
당장 10월 실적에 대해서도 기대를 나타내고 있어요.
중국의 국경절 연휴 효과가 더해지니까 9월보다 더 강력한 실적을 기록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전망합니다.
아, 국경절 특수까지.
네, 이런 긍정적인 흐름이 연말까지 쭉 이어지면서 실적 모멘텀이 계속될 거다, 이런 예상인데요.
그렇다면 이 모든 분석이 궁극적으로 뭘 의미하는 걸까요? 리포트의 결론은 뭔가요?
이 리포트의 핵심 논리는 사실 간단합니다. 이렇게 계속 실적이 좋아지면 이게 결국에는 회사의 재무구조 자체를 아주 튼튼하게 만들 거다, 이런 분석입니다. 꾸준히 이익을 내서 그걸로 부채를 줄이거나 현금 흐름을 개선하거나 뭐 이런 식으로 재무 건전성이 강화될 거다, 이런 기대가 깔려 있는 거죠.
실적이 좋아지니 회사 체력이 좋아진다.
네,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이런 분석을 바탕으로 이 증권사는 롯데관광개발에 대해서 업종 내 최선호주, 즉 top pick 의견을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그리고 목표 주가로는 28,000원을 제시하고 있어요.
28,000원이요?
네, 현재 주가랑 비교하면 상당히 상승 여력이 있다, 이렇게 판단한 셈이죠.
최선호주 의견의 목표 주가 28,000원 유지라 상당히 긍정적인 평가인데요. 그런데 최근 시장 상황을 보면 롯데관광개발 주가가 좀 조정을 받는 모습도 보였거든요.
네, 맞아요. 좀 주춤했죠.
이 부분에 대해서 리포트는 어떻게 설명하고 있나요? 실적 전망은 좋은데 주가는 왜 이러냐? 뭐 이런 괴리가 있어 보일 수도 있을 텐데요.
네, 리포트도 당연히 그 점을 알고 있습니다. 최근 주가 조정에 대해서 언급을 하면서요. 이게 롯데관광개발이라는 회사 자체의 문제, 그러니까 뭐 펀더멘탈, 기초 체력이 약해져서 그런 건 아니다. 이렇게 분석을 합니다.
회사의 문제는 아니다.
네, 오히려 다른 업종으로 자금이 이동하는 섹터 간 수급 이동 현상이라던가 아니면 뭐 국제관계랑 관련된 외교적 불확실성 같은 거, 이런 외부적인 요인들이 주가에 좀 부담을 준 거다. 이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리포트 시각은 회사 자체의 가치나 실적 개선 추세는 변함이 없는데 시장 전체 움직임이나 다른 외부 변수 때문에 주가가 좀 일시적으로 영향을 받았다. 이런 거군요.
맞습니다. 딱 그런 관점이에요. 그래서 이 리포트는 현재 주가 조정을 뭐 부정적으로만 보지는 않고요. 오히려 실적 대비 주가가 좀 매력적인 수준까지 내려왔다. 이렇게 판단하면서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종목을 포트폴리오에 편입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 이런 의견까지 제시하고 있습니다.
기회로 본다.
네, 단기적인 주가 변동성에 너무 흔들리지 말고 꾸준히 개선되고 있는 그 실적이라는 본질적인 가치에 더 주목해야 한다. 이런 시각인 거죠.
외부 요인에 따른 단기 변동성보다는 기업의 내재 가치 그리고 실적 개선 추세에 집중하는 분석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결국 이 증권사 리포트는 롯데관광개발의 펀더멘털에 대해서는 아주 강한 확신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본 이 증권사 리포트의 핵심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선 롯데관광개발이 그 전통적인 비수기로 여겨지는 9월에도 불구하고요. 방문객 수, 드롭액, 순매출액 이 모든 주요 지표에서 월간 역대 최고 실적을 달성했다는 점, 이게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이었습니다.
네, 정말 놀라운 결과였죠. 그리고 이런 호실적을 바탕으로 3분기 전체 영업이익 역시 시장 기대치를 넘어설 것으로 400억 원 중후반대를 기록할 것으로 이 리포트는 전망했습니다. 또 이런 성장의 배경에는 1인당 드롭액 증가, 꾸준한 방문객 및 멤버십 회원수 증가, 그리고 마카오 BD를 통한 신규 고객 유치 전략 같은 것들이 주요 동력으로 작용하고 있다. 이렇게 분석했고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 리포트는 이런 긍정적인 실적 흐름이 10월 국경절 연휴를 포함해서 연말까지 계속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고 있었죠. 궁극적으로는 이런 실적 개선이 회사의 재무 구조를 더욱 탄탄하게 만들 것이다. 이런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주가가 좀 조정을 받았지만 그건 외부 요인 때문이라고 판단하고 여전히 업종 내 최선호주 의견과 목표 주가 28,000원을 유지한다. 이것이 이 리포트의 최종 결론이었습니다. 아주 견조한 실적이라는 기업 본연의 가치에 더 무게를 둔 그런 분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보았습니다. 물론 특정 기업에 대한 투자 판단은 여러 정보를 바탕으로 신중하게 하셔야겠지만 오늘 살펴본 리포트의 분석 내용과 논리는 참고할 만한 부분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